한국의 머리 숙여 본받아야 한다는 일본 방송인, 술 마시는 모습으로 차별하는 일본 방송, 한국 토익 순위에 열폭하는 일본인들. 방송인이자 도쿄12 채널 아나운서인 오구라 도모아키가 6일 후지TV 계열 특종에 출연해 일본은 한국의 머리 숙여 한국식 감염병 대책을 본받아야 한다고 말해 일본인들의 광분을 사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에서는 한국이 이날 바이러스 감염자가 감소했다며 외출 자제를 해제한 것을 보도하고 한일 감염병 대책의 차이 등도 소개했습니다. 오구라 씨는 지금 한일 관계가 아주 나쁘잖아요. 이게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아서 일본도 고개 숙여 잘 부탁한다는 말을 듣고 싶을 정도로 한일 간의 차이가 많이 났네요. 감염병에 관해서 말이죠. 라고 말했습니다. 일본인들은 한국은 하나도 배울 것이 없는 나라라며 오구라와 한국을 함께 비난했고 이 내용들이 트위터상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일본의 한 방송은 국회에서 재일 출신 의원들의 술 마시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 조선식 술 마시기라며 보도하며 극우 일본인들을 흥분시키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 내용이 담긴 트위터의 댓글엔 한국의 술래저를 조롱하면서 일본인은 절대로 하지 않는 방법이라며 자기들끼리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인들의 인종차별은 지독한 골판지 사랑만큼이나 세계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소식입니다. 한국의 모 언론이 한국 Toeic 평균 성적 세계 17위, 일본은 이라는 기사 제목을 달며 일본인들의 어그로를 끌었습니다. 기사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한국 Toeic 평균 성적이 세계 49개국 중 17위, 아시아에서는 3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한국 응시자의 평균 점수는 678점으로 전년보다 5점 올랐습니다. 1위는 캐나다이며 독일, 레바논, 벨기에, 이탈리아가 2에서 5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시아권에서는 레바논이 가장 높았고 필리핀과 한국이 뒤를 이었습니다. 중국은 38위, 대만은 40위, 홍콩은 42위, 일본은 43위를 각각 차지했습니다. 오늘은 이 기사를 읽고 열등감 폭발하는 일본인들의 반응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일본의 종합상사 노하우를 전수받아 무역 입국이 가능해진 나라가 잘난 척하지 마라. 아니면 영어나 중국어에 더 힘써서 일본어 공부하는 걸 그만두면 안 될까? 영어를 할 수 있어도 경제는 발전하지 않고 노벨상도 타지 못한다는 것을 증명하는군요. 그야 어학이니까 읽고 쓸 수 있어도 내용이 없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잠시만요. 얘들 주특기 또 나왔네요. 한국하고 비교할 때 늘 결론은 노벨상도 못하면서라고 이야기하는 일본인 패시브. 홍콩, 싱가포르에서 그들의 영어는 듣기 싫어도 귀에 들어왔다. 분명 잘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강한 악센트가 있기 때문에 뒤에서 말하고 있어도 뒤돌아보지 않고도 금방 알 수 있었어. 잘하는지 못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특징이 있는 악센트의 기억이 있어. 니폰 분들 당신들 영어 한번 들어보실래요?
マクドナルド、マクドナルド、マクドナルド。
우선 전제로 말하고 싶은 것은 저는 한국인의 평균 성적보다 앞서기 때문에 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위에 Toeic이 900 오버가 돼도 기본적으로 외국인과 대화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일본처럼 국내에 일자리가 있는 나라에서는 절박한 위기가 없기 때문에 Toeic에도 그다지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일본은 대국이고 학문이 오래전부터 진행되어 그럴 필요가 없었고 지금도 내수만으로 먹고 살 수 있어. 왜냐면 영어는 지금도 필요 없어. 그렇다면 우리나라 내에서의 한글 표기를 모두 지워버리고 영어 표기를 해야 한다. 상쾌하네. 한글은 학술 연구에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기 때문에 영어를 할 수 없으면 이야기가 되지 않는 것이겠죠. 자국어로 충분한 문헌이 갖춰진 우리나라를 오히려 자랑해야죠. 절박한 필요성이 없으면 외국어란 좀처럼 몸에 익혀지지 않습니다. 일본에서는 대학교까지 문과든 이과든 일본어로 공부할 수 있지만 한국에서는 영어를 못하면 레벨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없잖아. 한국의 시험은 하기 전에 답을 가르쳐주거나 똑똑한 사람만 받는 것 같아. 한국의 경제는 극히 일부 대기업에 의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취업이 실패했을 때의 보험으로서 외국 취업을 검토하고 있는 사람이 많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된다. 일본의 영어 교육이 죽은 것은 부정하지 않는다. 전통적인 문법 해석형 교육이 이루어지는 한 살아있는 영어 실력 커뮤니케이션에 연결되는 어학력이 되지 않는다. 이걸로 한글 문자의 기입을 없애도 되는 거죠? 영어 할 줄 알지 일본에서. 이상 일본인들 반응이었습니다. 마지막에 한국인들이 영어 할 줄 아니까 일본에서 한글 없앤다는 일본분에게 한마디 말만 할게요. 최소한 영어를 알아먹을 수 있게 이야기해주세요.
I love my father, my mother, and my brother.
오늘 반응은 별 내용 있는 기사도 아닌데 일본인들이 왜 이리 열을 낼까요? 귀엽네요. 이상 헐이슈TV였습니다.